샬롬, 오늘의 양식입니다. 오늘의 양식은 여호수아서 7장 21절 내가 노략한 물건 중에 시날산의 아름다운 외투 한 벌과 은 200세겔과 50세겔 중에 금덩이 하나를 보고 탐내어 취하였나이다. 보소서, 이제 그 물건을 들을 내 장막 가운데 땅속에 감추었는데 은은 그 밑에 있나이다. 아멘. 이 말씀을 가지고 아간이 여차여차히 행한 것, 첫 번째 노략한 물건에 대해서 생각해 봅니다. 노략한 물건 중에 이 말은 강탈품, 약탈품, 먹이, 희생, 노획물, 전리품, 전쟁에서 노획한 가축, 잡은 것, 그 다음에 얻다, 획득하다. 이 말은 끌어당기다, 뽑다, 뽑아버리다, 망치다, 벗기다, 없애다 해서 유래하였습니다. 노략한 물건은 무엇입니까? 노략한 물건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어서 하나님께 바친 물건입니다. 하나님께 바친 물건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노획물입니다. 여리고는 하나님께 바쳐진 성입니다. 아무리 웅장하고 아름답고 멋있어도 견고해도 이미 하나님께 바쳐지기 위해서 그곳에 둔 것입니다. 여리고 성과 그 왕과 그 용사들 모두가 하나님께 바쳐진 것이며 모두가 불살라져야 합니다. 여호수아 6장 17절에 이 성과 그 가운데 모든 물건은 여호와께 바치되 기생 라합과 무릇 그 집에 동거하는 자는 살리라. 이는 그가 우리의 보낸 사자를 숨겼습니다. 너희는 바친 물건을 스스로 삼가라. 너희가 그것을 바친 후에 그 바친 어느 것이든지 취하면 이스라엘 진영으로 바침이 되어 화를 당케 할까 두려워하노라. 은, 금과 동철 기구들은 다 여호와께 구별될 것이니 그것을 여호와의 곳간에 드릴지라. 아멘. 그 뒤에 6장 21절에 성중에 있는 것은 다 멸하되 남녀 노유와 우양과 나귀를 칼날로 멸하니라. 24절에 무리가 불로 성읍과 그 가운데 있는 모든 것을 사르고 은금과 동철 기구는 여호와의 집 곳간에 두었더라. 아멘. 무리는 다 이렇게 하였는데 아간은 바친 물건을 취하였습니다. 오늘날 참된 교회 성도는 다 이렇게 하였는데, 말씀을 듣고 순종했는데 아간과 같은 한 사람은 뭐로 말미암아 자기의 멸한 것을 자기가 취한 것입니다. 아담은 이미 죽은 사람입니다. 그러나 930년 동안 살다 보니 죽은 것으로 생각하지 않고 산 것으로 착각하면서 한평생 하나님의 것을 자기 것으로 취하여 산 것입니다. 선악과를 먹은 것은 하나님의 것을 자기 것으로 취한 것입니다.
아담 후에는 이와 같이 모두 죽은 자입니다. 그러나 모두 그런 죽은 자의 삶을 살지 않고 산 자의 삶으로 산 것입니다. 로마서 5장 14절에 그러나 아담으로부터 모세까지 아담의 범죄와 같은 죄를 짓지 않은 자들도 위에도 사망의 왕노릇하였나니 아담은 오실 자의 표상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죄에 대하여 죽은 자가 다시 산 자로 그 죄를 다시 가져왔다는 것은 하나님의 것을 착취한 것입니다. 즉 하나님을 멸시하고 하나님을 조롱한 것입니다. 그 죄를 다시 가져왔으므로 그 죄는 다시 심판을 받아야 합니다. 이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주어진 해당된 말씀입니다. 오늘날 성도들에게만 해당되는 말씀입니다. 이방인들의 죄, 믿지 않는 사람들의 죄는 바쳐지지 않은 것이기 때문에 반드시 그 죄를 심판받아야 합니다. 그러나 성도들의 죄는 이미 하나님께 바쳐진 것입니다. 예수의 믿음으로 죄 용서를 받았다는 것은 그 죄를 하나님께 바쳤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바친 죄를 다시 가져와서 감추었기 때문에 심판의 돌에 맞아 죽고 불태워져서 심판을 받아야 됩니다. 즉 이방인과 같이 심판을 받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아담 한 사람의 죄 가운데 모두에게 이른 것 같이 아간의 죄가 이스라엘 온 회중에 임하며 온 가족과 그의 모든 소에게 임하여 멸망을 받았습니다. 여호수아서 22장 20절에 세라의 아들 아간이 바친 물건에 대하여 범죄함으로 이스라엘 온 회중에 진노가 임하지 아니하였느냐? 그 죄악으로 망한 자가 그 사람뿐이 아니었느니라. 아멘. 여호수아 7장 24절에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모든 사람으로 더불어 세라의 아들 아간을 잡고 그 은과 외투와 금덩이와 그 아들들과 딸들과 소들과 나귀들과 양들과 장막과 무릇 그에게 속한 모든 것을 이끌고 아골 골짜기로 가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 6장 18절에 너희는 바친 물건을 스스로 삼가라. 너희가 그것을 바친 후에 그 바친 어느 것이든지 취하면 이스라엘 진으로 바침이 되어 <coughs> 화를 당케 할까 두려워하노라. 아멘. 두 번째, 바친 물건은 누구도 속할 수 없습니다. 레위기 27장 28절에 오직 여호와께 아주 바친 그 물건은 사람이든지 생축등이든지 기업에 바치든지 팔지도 못하고 속하지도 못하나니 바친 것은 다 여호와께 지극히 거룩함이며 아주 바친 그 사람은 다시 속하지 못하나니 반드시 죽을지니라. 하나님께 바친 것은 죄를 속한 것입니다. 두 번 다시 죄를 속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반드시 그 사람은 죽어야 하는 이유입니다.
오늘도 성도는 하나님께 바친 것을 다시 감추고 취하는 일이 없도록 늘 깨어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주님, 노력한 물건이 무엇입니까? 그 바친 물건은 이제 누구도 다시 속할 수 없다는 사실을 믿고 깨달아 깨어있는 복된 성도가 되게 하옵소서. 다시 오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